이번엔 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그거 여기로 가야 됩니다. 이번에는 여기로 갑시다. 스프레이가 있나? 여덟 개 정도 있긴 한데 좀 애매하네. 몇 개 더 살까? 스프레이도 한 다섯 개 정도만 더 사자. 그래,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로 한번 가봅시다. 그리고 이제 자전거 타고 위로 올라오고, 그리고 여기로 들어옵시다. 이제 스프레이 써야 돼요. 이제 포켓몬이 많이 나와서 스프레이 쓰고 여기 이렇게 가고, 락클라임을 배우게 해야 돼요. 락클라임은 이제 여기서 비보통이 배우면 되겠지 뭐. 근데 뭐 구르기 같은 거 없을까? 그래, 그러자. 그리고 이제 락클라임 오르고, 여기 이게 스톤 샤워인가? 아니구나. 스톤 샤워가 그럼 저건가? 이거 스톤 샤워 있어요. 이건 은근 꿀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억의 조각 얻고 여기로 가가지고 이제 여기로 가세요. 또 스프레이 써, 스프레이 또 써, 스프레이 쓰고 이제 여기로 올라옵시다. 여기서 이제 이거 아까 그 민트머리 애들이랑 싸워야 돼요. 이 철몽 키울까? 그래, 철몽을 좀 빨리 렙업 해야 돼요. 와, 진짜 심각하네. 쓰는 포켓몬이 이거냐? 와, 화염자동차로 한 컷이네. 회오리 불꽃 이런 거 배우지 마세요. 회오리 불꽃 이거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또 나머지 애들도 좀 키워야 되는데, 그 찌로크 좀 키우자. 그 이게 좀 애들 레벨업을 좀 시켜야 돼요, 빨리. 아, 얘는 좀 애매한데, 얘는 철몽이 나가야 되는데, 얘는 그 강철인데 에스퍼도 있어서 불꽃 타입밖에 못 때릴 거예요. 땅도 있는데 부유인 친구들도 있어서 참 애매하죠, 아무래도. 아, 이건 좀 별론데. 일단은 삼십칠 렙. 일단은 근데 철몽도 잘 키워야 되는데, 철몽도 조금 활약해야 돼가지고. 삼십구 렙? 아니, 그래도 별로 안 잡고 싶은데. 아, 부럽다. 진짜 겨울이 참 그립습니다. 이거는 안 잡을 거예요. 이거 말고 다른 애 잡을 겁니다. 근데 찌로크 레벨이 많이 낮긴 낮나 보다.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그럼 스프레이를 쓰는 의미가 있나?
일단은 이거 디로크 레벨업하고. 와, 진짜 쉽다. 이런 애들은 쉽죠? 쪼아대기 삼십팔 레벨. 이제, 이제 좀 초현몽 나가자. 아, 골덕도 싸워야 되는데. 골덕도 레벨업하면 좋아요. 사천왕전에서 골덕이 많이 활약할 거예요. 아, 이거 렌트라 나가야 되는데. 아, 이상한 빛. 어, 좋아, 잘했어. 그래, 이거지. 이제 그거 초현몽 좀 키우자. 얘는 어, 화염자동차 쓰자. 아니, 왜 버티고 있는 거야 이거를. 골벳. 아, 얘는 이제 렌트라 나가자. 렌트라 나가고 이제 스파크. 아, 그래 다행이다. 한 방에 가가지고. 이제 여기 계속 오른쪽 갑시다. 스프레이 계속 써야 돼. 이건 자꾸 나오니까 참. 일단 이거 쓰고 여기로 갑시다. 여기로 한번 가볼까? 여기 있는 애들이랑 또 다 싸워볼까? 아, 이게 또 뭐 참. 일단은 화염자동차. 독 없니? 어, 다행히 독은 안 걸렸네. 아, 이거 자꾸 뭐 끈질기게 버티고 있어. 사십육 레벨. 그래, 잘 오르고 있네. 일단은 조금 키우자. 일단은 상처약 좀 쓰고. 상처약, 상처약 좋아요. 그리고 이제 골덕 좀 키워야 돼요. 골덕 한 사십 레벨을 만들어야 되는. 아, 이런. 얘는 안 잡고 싶은데. 일단 얘랑도 한번 싸워보자. 세 마리긴 한데 그래도 뭐 싸워주면 좋죠. 파도타기. 얘는 뭐 쉽지? 파도타기. 어, 뭐야, 한방이잖아. 실쿤, 실쿤도 뭐 쉬워요. 파도타기. 아휴, 다 쉬워 죽겠다. 자, 이제 얘 철몽 키우자. 철몽 키우고, 그리고 이제, 아니 뭐야 왜. 그리고 이제 라클라임, 라클라임 쓰고 이제 여기로 가야 됩니다. 왼쪽. 그리고 계속 가서 이제 이렇게 스프레이 또 쓰면 되지. 어, 또 있네. 이제 나머지 또 골덕이 또 나가야겠다. 골덕 좀 빨리 많이 키우자. 얘는 어, 그래도 파도타기 있으면 되죠. 그래요. 그리고 소금물. 아유, 좋다. 이 소금물로 이거 입 헹구면 좋아요. 이게 그 입에 그거 구내염 났을 때 소금물로 헹구고 뭐 그거 뭐 오라멜이나 그거 아니, 아니면은 그거 알보칠 바르면은 좋습니다.
근데 알보칠은 이게 조금 작게 놨을 때는 쓰지 마세요. 이게 알보칠 잘못 쓰면은 이게 더 이게 부어가지고 더 심해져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골벳 이제 렌트라 또 나가보자. 근데 렌트라 찌로크를 요즘 잘 안 키우고 있다. 일단 스파크 좋아, 잘하고 있어. 근데 렌트라도 사실 필요하긴 해요. 이제 철몽 좀 키우자. 철몽 키우고 이제 어, 세 마리네. 아, 시작부터 골벳이야. 위력이 그렇게 높진 않네. 이제 동미러 얘는 계속 가야 돼요. 자, 화염자동차 쉽네. 그리고 나옹마 계속 가면 되죠. 마하펀치로 한 방일 수도 있는데 그냥 버틸 것 같아서 인파이트로 쓰겠습니다. 자, 이제 가자. 얘는 더블 배틀이에요. 그래서 그냥 렌트라 철몽으로 가자. 아, 뭐 쉽네. 이제 또다시 이렇게 왔네. 일단은 커플이죠. 초기에 이렇게 둘이서 더블 배틀 많이 했는데. 아니 왜 버텨 이걸. 왜 자꾸 버티는 거야. 버티지 마. 그래, 한 방에 가면 좋잖아. 나옹마, 나옹마는 한번 마하펀치 써봅시다. 얘는 깨물어 부수기 한번 써보고. 마하펀치로 한 방이네. 오삼십구 렙 좋았어. 이제 쭉 가세요. 우와, 디아루가다. 사이비냐. 이제 한번 싸워봅시다. 어, 시작부터 뭐 괜찮네. 얘네는 화염자동차 하면 돼요. 오, 버티지도 않네. 그래, 이거야. 그리고 어, 쟤는 일단은 저 동미러부터 죽이고 해야겠다. 다행히 독은 안 걸렸네. 아, 이거는 이제 좀 애매하다. 일단은 인파이트 쓰고 뭐 이거 철몽은 이거 가야겠다. 오, 그냥 한 방이네. 와, 야, 철몽 왜 이렇게 강해? 그리고 이제 아, 골벳이네. 이러면 이제 바꾸자.
하. 일단은 스파크 한번 써보자. 왜 자꾸 버티고 있는 거야? 아, 더 걸렸네. 이게 맞냐? 일단은 스파크 좀 써봅시다. 오, 이건 또 한방이다. 안돼. 아, 렌트라. 렌트라가. 그럼 이제 골덕 나가볼까? 쇼크는 잘 모르겠네. 아, 쟤 애매한데. 일단은 에이, 모르겠다. 내 포켓몬 아니라서 알 바 아닙니다. 쟤 같은 경우에는 어, 소금물 한번 써볼까? 아, 이거 버티고 있네 자꾸. 오케이, 잘했어. 우와. 야, 회복 고맙다. 그래. 일단은 덩크로우네. 아, 덩크로우 좀 애매한데 일단 화염자동차. 아, 이거 뭐야, 위력이 이게 맞는 거냐? 우와, 왜 이렇게 세 이거. 일단 인파이트, 인파이트 한번 써보자. 아, 마펀치 한번 써볼까? 마펀치. 오케이. 그리고 갸라도스. 이제 갸라도스 렌탈 꺼내야 돼요. 그리고 위협이니까 그 특수 공격인 전격파 쓰세요. 그래, 네 배가 진짜 최고야. 이런 맛에 렌트라 키우는 거지. 포푸니라, 포푸니라는 아, 철목 나가면 좋은데. 야, 뉴트리아 나가라. 뉴트리아 나가고 이제 철목 회복시키자. 뉴트리아 고마워. 우와, 정전기. 야, 잘했어. 야, 뉴트리아 뭐야. 일단은 인파이트로 때려 눕힙니다. 그리고 크로벳은 다시 렌트라 나가자. 렌트라 나가고, 그리고 이제 그거 스파크. 아, 진짜 이- 아, 버텨. 오케이. 아니 뭐해. 아니 공격을 하라고. 왜 자해를 하고 있어. 응? 아니 뭘 풀리고. 너 일부러 그런 거지. 그래, 제발. 이거 재미없다. 아, 뭘 풀이 죽어. 어. 스파크. 아니 왜 자꾸 풀이 죽냐. 어? 왜 이렇게 기가 약해. 어? 아, 다행히 이겼다. 이게 얘는 필요해요. 일단은 전설의 포켓몬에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일단은 이 마스터볼, 마스터볼 써야 돼요. 크, 쉽게 잡았다.
나 여기 가면은 이 금강옥 있거든요. 이거 얻으세요. 일단 이제 가고, 그리고 동굴 탈출 로프 쓰자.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오고 이제 여기로 가면 될 거예요. 여기로 가고 이제 회복 좀 하자. 일단 일단 이제 디아루가 데리고 오자. 이제 뉴트리아 필요 없습니다. 노랑뚱땡이 잘 가고 이제 다시 디아루가 데리고 가자. 그리고 이게 금강옥 지어주자. 금강옥 지어주고, 그리고 얘가 뭐 배우고 있지? 메탈크로우? 어, 근데 메탈크로우도 필요하려나? 위력이 오십인데 위력 오십 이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한데, 일단은 그 러스터 캐논 배워야 돼요. 러스터 캐논이 좋아요. 그래서 원시의 힘은 너무 쓰레기예요. 이거 없애버립시다. 그리고 또 뭐 배우는 거 있냐? 오, 야, 스톤 샤워도 배우네. 드레인 펀치는 못 배우겠지. 이런 건 못 배우고. 야, 제비반환을 디아루가가 배우네. 여덟 번째가 그거 전기 타입인데 뭐 괜찮은 그런 거 없을라나? 일단은 스톤 샤워 같은 거 한번 배워볼까? 일단은 뭐 드래곤 크로 시간에 보여. 어디 보자. 그 눈, 눈사태 이런 거 못 배우네. 그렇구나. 뭐 그럼 또 다른 거 뭐 배우는 거 있나? 일단은 그거 구멍 파기를 내가 어디서 얻지? 약간 구멍 파기 같은 거라도 얻으면 좋은데. 일단은 구, 기술 머신 어디서 얻어야 되냐? 기술 머신을 얘가 주나? 어, 뭐 어딘가 뭐 주겠지. 일단은 제, 이게 아, 그거는 없네. 그냥 이렇게 갑시다. 그리고 이제 일 층 가자. 그냥 바로 도전합시다. 마땅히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어, 아니면은 뭐 다른 그런 거 있나? 여기 비밀, 비밀의 힘 같은 거 배우면 좋은데. 에이, 모르겠다. 그냥 갑시다. 아니면 괴력, 괴력 배우게 할까? 메탈크로우 대신. 그래, 괴력, 괴력도 배우면 좋지. 이, 그러면 괴력을 배우게 할까? 메탈크로우 빼버리고. 그래, 다른 거 배우게 하면 나중에 그거 그 지워버리면 되잖아. 어, 다행히 배운다. 웬만하면 다 배우네. 예, 메탈크로우 그냥 없애겠습니다. 메탈크로우 없애고 이제 디아루가를 중심으로 키워야 돼요. 초염몽은 이게 조금 중간중간 하면서 키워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랑 싸우자. 쟤는 럭시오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초염몽, 그래, 초염몽 좀 키워야 된다.
와, 야, 진화를 안 시키고 있냐? 일단은 인파이트 한번 써보자. 와, 이거지. 역시 초염몽이야. 응? 자, 초염몽이 효자네, 효자야. 그리고 이제 다 따세요. 음, 따면 좋아요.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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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그래, 이거지요. 그리고 이제 뭐 계속 깔까? 그래, 계속 까자. 이어롭이라. 아, 좋지. 일단은 인파이트 한번 써보자. 아우, 나이스. 그리고 이제 얘, 얘네랑도 싸워볼까? 일단은 얘네는 누구로 싸우지? 일단 찌로크 나 안 키울 건데 이제 이번에 이제 골덕이랑 렌트를 한번 나가보자. 오, 딱 괜찮은 애들이네. 와, 진짜 찌끄레기들만 쓰는 거 진짜 레전드다. 일단은 스파크는 얘 쓰세요. 얘는 그거 물비행이에요. 전기 네 배죠. 일단은 스파크, 아니 골덕이 아니지 임마. 섀도크로 스파크. 오, 좋아. 잘하고 있다. 그래, 이거지. 자, 이제 또 한번 싸워보자. 야, 이번에 세 마리다. 일단은 염동력 하자. 이것도 버티고 있네. 참 이걸. 일단은 가고 근육몬 여기 계속 가자 그냥. 일단은 파워타기 한번 써볼까? 그리고 소금물. 좋아. 오, 사십일 레벨. 그리고 트리토돈 같은 경우에는 초염몽이 나가야 돼요. 쟤는 물땅이에요. 풀에 네 배죠? 그래서 풀묶기 쓰면 오, 한방이다. 야, 진짜 이게 불타입은 재밌는 게 풀타입 기술 많이 배워요. 그게 참 좋아요. 막 솔라빔 배우고 진짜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다. 일단 회복시키고, 그리고 그 제가 그거 알고 있는데 잠깐만, 이게 어디였더라? 그 여기 여기 여기서 이제 그 위로 올라가면은 뭐다 그거 얻을 수 있는데, 근데 그 대신 얘네랑 또 싸워야 되네. 뭐 꼬우면 싸워야지 뭐. 안 싸우고 싶은데. 아, 뭐 이런 거 쓰면 되네. 여기 이렇게 오르면은 이렇게 사이코기네시스 온다. 근데 디알루가가 이걸 배우나? 아, 못 배우네. 골덕이 배우네 대신. 그럼 골덕 배우게 할까? 이 참에. 그래, 골덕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전 이 디아, 디아루가가 배울 줄 알았는데 못 배우네요. 아쉽다. 일단은 이제 여덟 번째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로 가야 돼요. 이, 일단은 조금 고급 상처약을 좀 사야 됩니다. 다섯 개, 세 개, 그리고 기력의 조각은 세 개. 예, 이렇게 사면 될 거예요 아마도. 이렇게 사고 이제 오르자. 이제 그거 관장이 바로 없어요. 뭐 어디 들려야 되는데 여기가 아니고요.
아, 이제 그 이상한 뭐 등대, 등대 가야 되는데 등대가 내가 어딘지 모르겠다. 아, 여기 있구나. 여기로 가자. 말 걸고 얘가 관장이에요. 그리고 이제 갑시다. 자, 이제 바로 가볼까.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디아루가 좀 키우자. 아우, 일단은 디아루가 출몽도 좋은데 디아루가도 좀 활약을 해야 돼서 사천왕전, 그래서 좀 레벨을 좀 키울 때만큼은 키워야 됩니다. 일단은 괴력 좀 쓰자. 야, 괴력 데미지 이게 맞는 거냐? 오, 뭐야, 왜 이렇게 세? 어? 야, 이거 그 우리 세준팍씨의 가오를 받아가지고 그러는 거야? 근데 쟤는 일반적인 그 그냥 약해 보인 허접한 여자인데, 어? 와, 근데 세준팍씨의 가오가 저 애한테까지 간 건가? 와, 진짜 파치스니 진짜 강하긴 강하구나. 아, 그냥 잡을 걸 그랬나? 알지. 내가 강한 걸 이제 알았냐? 난 강해. 역시요. 아유, 쉽네요. 야, 근데 드래곤 크루로 웬만해서는 다 가버리는데? 그러니까 야, 괴력은 굳이 뭐 쓸 필요는 없네. 아, 뭔 내 말이야. 아, 진짜. 아니, 뭔, 아니, 정전기, 아오, 진짜. 이번엔 괴력 한번 써보자. 어, 이 괴력도 뭐 괜찮네. 좋아요. 쉽네. 그리고 이제 그 마, 마비치료제 써야 돼요. 웬만해서 다 싸우자. 디아루가 좀 레벨업 해야 됩니다. 아, 라이츄. 라이츄는 한번 시간의 포효 한번 써볼까? 우와, 한방이다. 그리고 이제 여기로 가서 어, 윤겔라 뭐 쉽죠? 괴력 한번 써보자. 크, 이거지. 사십팔 레벨 계속 가자. 라이츄 또 나왔네. 또 시간의 포효 써야지. 아, 뭔 빗나가 진짜. 잘했어.
그리고 고급 상처약 좀 쓸게요. 고급 상처약 쓰고, 그리고 그 얘랑도 싸워야 된다. 음, 이제 그거 놔두자. 근데 이제 일단은 디아루가 이 시-, 드래곤 크루, 드래곤 크루 잘했고, 그 비보통, 비보통은 이제 초염몽이 나가자. 이 무, 노멀이라서 이거 인파이트로 하면 돼요. 잘했어 초염몽. 초염몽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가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얘랑도 싸우면 됩니다. 그리고 강철톤, 아 얘는 좀 애매한데 얘는 골덕이 나가야 돼요. 골덕 나가고 파도타기 한번 써보자. 아 잘하고 있다. 그리고 요가렘, 요가렘은 찌로크가 나가면 좋은데 이게 이젠 찌로크는 더 안 키워도 될 것 같다. 일단은 드래곤크로 쓰자. 어, 괴력 좋아. 이제 계속 디아루가 크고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싸울 수 있습니다. 바로 싸웁시다. 처음이 뭐지? 아, 라이츄네. 라이츄면은 시간의 포효 쓰자. 크, 이거지. 그리고 이제 이거 한번 쓰면은 못 움직여요. 그래서 대포문로는 렌트라가 써보겠습니다. 물타입이네. 물타입은 스파크 쓰면 돼요. 근데 이걸 버티고 있네. 에이, 뭐 니가 공격을 해봤자 어 뭐가 되겠냐. 렌트라, 어 나도 렌트라 있는데 렌정렌인가? 그러면 디아루가로 한번 가봅시다. 디아루가 가고, 그리고 얘도 시간의 포효 써볼까? 다음이 뭔 포켓몬 쓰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아니 뭘 빗나가고 있어. 왜 자꾸 빗나가는데. 아 진짜. 드래곤 크루 눈이 안 좋냐 임마. 눈이 안 좋으면 씨 안과에 가서 어? 렌즈를 껴라. 어? 아 이게 자꾸 버티고 있네 이거. 그리고 개템보송은 초염몽 나가면 돼요. 노멀이라서 인파이트 쓰면 됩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네. 비컨? 뭐 비건도 아니고. 이렇게 해서 여덟 번째까지 다 깼습니다. 이제 다 남은 거는 이제 챔피언 로드랑 이제 리그죠.
음, 그래, 쟤는 그 크리스탈 할 때 그 봤던 강철 타입이죠. 쟤 쉬워요. 쟤, 쟤도 그 밥입니다. 밥. 강철 타입이라 좀 어려워 보이는데 장크로다일 파워타기면은 다 살살 녹죠. 그리고 제가 또 들려야 될 게 있어요. 들려야 될 게 오랜만에 여기 가야 됩니다. 여기 가가지고 이제 여기 파워타기 쓰고, 아, 여긴가? 여기 일단 여기로 가면은 뭐 그거 얻을 수 있는, 써야겠다. 여기 하면 십만 볼트 일단 얻어요. 십만 볼트를 근데 디아루가가 배운지 모르겠다. 오, 배운다! 야, 얘 십만 볼트를 배워? 와, 별의별 걸 다 배우네. 사이코기네시스 못 배운 건 그렇긴 하지만 그건 뭐 골덕 배우게 할까 그러면? 그래, 골덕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여기 계속 가면은 여기가 나와요. 일단은 다 따버리자. 다 따고 다 따고 그리고 다 따고. 그리고 그 여기 바깥이었나? 안쪽에 가면은 그거 화염방사 있거든요. 이제 그 화염자동차 버리고 저는 화염방사 배우게 할 겁니다. 이게 너무 썩었어요. 그게 화염자동차는. 이게 막 초반 육성할 때는 좋은데 이제 가면 갈수록 화력이 딸려가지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이런 애들이랑 다 싸울, 아니 뭐 되도록이면 안 싸우는 것도 낫겠다. 여기 화염방사는 어디 있냐? 아, 걸렸네. 뭐 괜찮아요. 디아루가 레벨업도 하고. 봐요, 이런 애들은 뭐 드래곤 크로우면 쉽지. 계속 가자. 얘도 뭐 드래곤 크로우 한 방일라나? 좋아. 그리고 이제 완전 연소라. 요즘 제가 자격증 공부하고 있는데 완전 연소가 자격증 공부할 때 그 나오는데 완전히 그거 탄 거죠, 완전 연소는. 근데 또 신기한 게 불완전 연소도 있어요. 이게 연소가 두 가지가 있는데 완전 연소는 다 탄 거고 불완전 연소는 덜 탄 거예요. 뭐가 그 남아있는 거죠. 근데 나 그 화염방사는 누가 주냐? 날생마라. 드래곤 크루 쉽다. 일단은 얘는 뭐 주냐? 불꽃의 돌이 하나 있는데, 어 그래, 여기 있다. 화염방사 이제 초염몽한테 배우게 하자. 그리고 이제 초염몽한테 화염방사. 야, 디아루가도 배우네 이걸. 일단은 화염자동차 없앨게요. 좋아요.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오자. 네, 이렇게 해서 여덟 번째 관장까지 깨고 이제 챔피언이랑 챔피언 아니 포켓몬 리그랑 이제 로드 남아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대신 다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